내 여자의 이름은 말랑꼴랑 순이었어요. 아버지가 지어준 이름치곤 촌스러웠죠. 내 여자의 이름은 흔해 빠진 순이었어요. 어머니가 지어준 이름치곤 촌스러웠죠. 하지만 키는 172, 몸무게는 52.5, 허리는 24, 24. 콧등에 점 하나 복스럽게 있고 웃을 때는 흰 이가 드러나는 입술, 바람에 날리는 긴 머리가 어울리는 여자. 왼손의 손가락에 반지 하나 끼고 언제나 자랑하는 내가 준 그 반지. 어쩌면 순이는 천생연분 내 여자니까 많이 사랑해야지. 이게 뮤직비디오가 있어요. 고고장하고 롤러스케이트장 씬이 있는데 여러분들 한번 검색해보시는 것도 추억여행 떠나시는 것 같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 여자의 이름은 말랑꼴랑 순이었어요. 아버지가 지어 이름치곤 촌스러웠죠. 내 여자의 이름은 흔해 빠진 순이었어요. 어머니가 지어준 이름치곤 촌스러웠죠. 하지만 키는 172, 몸무게는 52.5, 허리는 24, 24.
콧등에 점 하나 복스럽게 있고 웃을 때는 흰 니가 드러나는 입술, 바람에 날리는 긴 머리가 어울리는 여자, 왼손에 손가락에 반지 하나 끼고 언제나 자랑하는 내가 준 그 반지, 어쩌면 순이는 천생연분 내 여자니까 많이 사랑해야지. 다같이 내여자의 이름은 퀴즈 나갑니다.
자,
여러분들 내 여자의 이름은 뭘까요?
순이.
댓글로 달아주시면요.
순이, 순이,
댓글, 댓글,
<laughs>
순이.
댓글.
상품이 나갈 수도 있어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런데 아까 우리 최성 씨가 노래하기 전에 얘기한 말이 맞네.
예, 예. 뭐가요?
그런 거 하다가 이거 할라 좀 그렇겠다. 아이.
예.
<laughs>
아니, 저 뭐야, 왜, 저 노래가
<laughs>
네.
자기 분위기하고 맞지? <laughs> 내 이름은 순이가.
안 맞?
아, 순이가요?
좀 안 맞는 거 아니에요?
맞지?
맞아요?
맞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laughs>
<laughs> 아,
많이 많이 맞아지고 있어요. <laughs>
그래요?
네.
<laughs>
근데 아까 그걸 하지 말아야 돼, 그러면.
어떤 거요?
그 전에 한 걸.
아, 네. 두 가지 또 있는데.
그거 하려다 보니까 좀 이상한 것 같아, 정말.
아, 그래요?
예.
예.
듣기에 좀 그런데, 거북한데 약간?
말랑꼴랑 순이였어요.
<laughs> 아무튼 뭐, 아니, 괜찮아요.
귀엽지 않아요? 귀엽지 않아요?
너무.
네.
네.
이 노래 작곡자가 우리 저 송강호 선생님이죠?
그냥 앞으로 뭐, 아무튼 대박 나시길 바라겠고.
그렇죠. 저희 완전 그 대표님이시기도 하고요.
송강호 선생님. 예. 예.
예, 기획사의 또 완전 저의 사부님이십니다.
아,
예,
아, 그래요?
정말요?
예, 노래 강사.
아, 그렇구나.
아니, 송강호 기획사 대표예요?
예, 지금 뭐 S뮤직 엔터테인먼트라고 이렇게 지금 만들어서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
예.
아, 지금?
쫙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제가 1호 가수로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아, 우리 송강호 씨가?
아, 그래요? 최성 씨가?
네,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송강호 선생님 밑에 들어가서
그렇구나.
예.
열심히 활동하고 있죠.
아유.
열심히 하십시오. 하시다 보면
알겠습니다.
화이팅!
뭐, 아무튼, 예.
그럼, 아, 진짜 대단하시다.